안녕하세요, 미노입니다. 네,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. 영상을 안 올린 지 한 사 주 정도 된 것 같아요. 좀 바이크 타는 게 좀 소홀해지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. 또 핑계 같지 않은 핑계는 제가 새로운 회사에 적응하다 보니 너무 뭐 바쁘기도 하고, 또 주말에 시간 나서 달리려고 하니 또 주말마다 계속 비가 왔어요. 뭐 비가 아닌 뭐 눈도 오고 우박도 떨어지고 밥 벌어먹고 살기에 쉽지가 않군요. 제가 오늘 이렇게 또 카메라를 든 이유는 제가 아는 형님이 또 좋은 바이크를 입양해 왔다고 해서 한번 찍어보지 않겠냐, 한번 시승해보지 않겠냐 라고 해서 또 이렇게 달려가는데, 사실 저녁에 촬영하는 거는 정말 쉽지가 않아요. 저녁에 너무 화질이 안 좋거든요. 보시다시피 지금 너무 뿌옇죠. 주말에 달리기에는 또 날씨가 또 안 좋다 그래요. 그래서 저녁에 잠깐 가서 배기음이라도 들어보고 좀 냄새 좀 맡아보려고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. 과연 미스터 노의 다음 시승 영상을 한번 맞춰보시는 것도 <laughs> 재밌지 않나 싶기도 해요. 네, 형, 저 홍대 입구역 사거리에서 주차장 입구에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파니갈레는 언제 봐도 예쁜 것 같아요. 뭐 자기 새끼 제 눈에만 이뻐 보인다는 건 똑같죠? 예쁘니까 한번 찍어줘야겠어요. 가볍게 촬영을 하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. 아마 다음 영상은 이 주 뒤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 전 또 다음 주 주말에는 또 출근을 하기 때문에 처음엔 주말 출근 안 하는 걸로 어, 많이 안 한다고 해서 들어가는데 주말 출근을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. yzf-r1 다음 생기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yzf-r1 배기음 어떤가요? 너무 좋지 않나요? 자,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아직 구독 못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미노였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